먼저 준비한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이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남이 없는 것.
보신 영상은 2001년 엘렌 가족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방영됐던 KBS의 일요 스페셜 영상입니다. 미국인 부부인 이 니콜스 부부는 두 분 다 모두 시각장애인이었고 1976년부터 1984년까지 역시 시각장애인과 자폐증이었던 4명의 한국 아이들을 입양했고 아주 헌신적인 사랑으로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았던 KBS 취재팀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이 아이들을 입양한 것을 후회한 적이 없으셨습니까?
니콜스 부부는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이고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에는 조건이 있을 수 없잖아요. 자식들이 착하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또 내가 볼 수 없다고 사랑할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아이들을 안고 느끼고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에서 찬양을 부르며 간증했던 셋째 딸 엘렌 니콜스, 한국 이름은 김광숙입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하는 가족을 주시고 이렇게 주님을 증거하도록 나를 사용하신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기쁩니다. 현재 엘렌 씨는 주정부 병원에서 일하면서 계속 음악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취재를 하면서 2개월 동안 엘렌 가족을 옆에서 지켜보았던 취재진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을 보았다. 우리는 살면서 질병이나 실패, 어려움이나 고통 속에 처할 때 가끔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잘못했다면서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실수한 겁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실수하신 거라면 온 가족이 장애인인 이 앨런 니콜스의 가족은 하나님께서 실수하신 겁니까? 4명의 장애인 아이들을, 한국 아이들을 입양해서 키운 니콜스 부부의 사랑은 가식적인 사랑이란 말입니까? 진정한 사랑을 받다는 취재진의 고백도 거짓입니까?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더 소중하고 우선적인 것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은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소중한 믿음을 스스로 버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믿도록 깨우치고 깨우치도록 믿고 깨우치도록 하시고 여러 모습으로 훈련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이 훈련과 시련이 하나님의 잘못이고 하나님의 실수입니까? 소중한 것을 모르는 사람에게 소중한 것을 알게 하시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진실한 사람으로 이끄시는 이 역사가, 이 일이 하나님의 잘못입니까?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얄팍한 신념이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 관계는 수평적인 관계가 아니라 수직적이고 그 끝이 있는 종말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역사하심에 대한 바른 응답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입니다. 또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므로 내 믿음을 내 것이라고 자랑할 것도 없고 절대 자랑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은 일반적인 믿음의 개념으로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보고 이웃을 보고 세상을 봅니다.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가장 먼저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지혜와 사랑을 알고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지식과 생각을 이미 초월하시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내 작은 머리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무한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믿어야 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올바르심을 믿습니다. 내가 <laughs> 성공하든지 실패하든지, 내가 지금 병들어서 죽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옳습니다. 내가 나이 먹고 죽든 태어나자마자 죽든 하나님은 옳으신 분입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언제나 공의로우시고 그 말씀과 지혜의 역사는 항상 옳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이 잘못하고 계시다고 뭐 실수하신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사랑의 대상인 나를 기준으로 보지 않고 십자가를 먼저 보고 십자가를 기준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믿습니다. 우주적이고 철학적이고 사회적인 사랑이 아니라 나를 향한 개인적인 사랑을 믿습니다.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을 향한 대단히 구체적이고 대단히 개별적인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가장 초월적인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고 나와 함께 살아계시고 그가 나를 아시고 그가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 큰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의 할 말이 다 없어집니다. 그 크신 사랑을 무슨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표현할 말이 없어요. 달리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그 어떤 언어와 그 어떤 사고 체계로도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을, 나를 향하신 사랑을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나를 향하신 이 엄청난 사랑을 깨닫게 될 때 그 사랑 앞에서 정말 할 말이 없어집니다. 시편 8편 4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고 무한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벌레처럼 보잘것없는 나를 왜 이토록 생각하시고 돌보십니까? 이렇게 쓸모없는 나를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사랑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윗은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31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다윗처럼 말합니다. 다윗처럼 할 말이 없어졌어요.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무슨 말을 하겠느냐? 할 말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주후 251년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성 안토니오는 마태복음 19장 21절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예수님의 말씀에 큰 감명을 받고 누이 동생을 위해서 재산의 일부만 남겨놓고 자기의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전부 나누어 주고 독신으로 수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산속에서 2년 동안 이런 기도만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누구시며 나는 누구입니까? 다시 말하면 이 뜻입니다. 당신은 누구시기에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나는 누구이기에 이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까? 그 뜻이에요. 이 기도만 2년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감격한 사람, 십자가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할 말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 그렇게 많습니까? 할 말이 없어요. 그 사랑 앞에 할 말이 없어요. 바울은 자신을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으며 죄인된 자신의 근본적인 부족함을 말하면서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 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가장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로마서 7장 24절에서 탄식하며 말씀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누가 나를 건져내랴. 죄에 머물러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탄식했지만 그는 그대로 머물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제불능인 자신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전혀 할 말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이 사랑에 대하여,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아무 할 말이 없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부터 나를 사랑하셨고, 내가 가장 큰 죄인이었을 때도 나를 사랑하셨고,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던 게 아니에요. 저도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제 아내를 사랑했던 게 아니더라고요. 제 아내가 저를 먼저 찍으시고 사랑하셨더라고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했던 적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했던 적도 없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중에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끝까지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감히 하나님을 먼저 사랑했고 죽을 때까지 사랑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께서 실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까? 누가 감히 하나님께서 잘못했다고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가 나를 먼저 아주 오래전부터 사랑하셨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깨달았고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아니 내 의식이 시작되기 훨씬 전부터 나를 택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을 깨달은 바울은 아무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즉 의인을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3절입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죄인으로 두고 나를 하나님께서 계속 죄인으로 두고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의로 나를 의롭다 하시고 의인으로서 사랑하십니다. 소망 없는 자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소망 있는 자로 사랑하십니다. 구제불능한 사람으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으로 사랑하십니다. 내가 나를 볼 때는 죄인처럼 보이고 죄인이고 구제불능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는 그래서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내가 나를 볼 때는 집 나간 탕자이지만 하나님께는 돌아온 아들입니다. 가장 귀한 아들이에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의 사람으로 자격을 주시고 인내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창조적 사랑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가장 능동적이고 구체적이며 현실적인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알고 받아들이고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나는 나에 대해서 실망했을지 몰라도, 절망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 절망하지 않으십니다. 큰 죄인, 아주 쓸모없는 존재 같지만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의롭다고 하십니다. 버려진 존재 같고 내가 혼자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지금의 나를 부르시고 필요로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의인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실패했더라도 시험 점수가 좀 적게 나오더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저주가 아니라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있고 병들고 고통을 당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버려진 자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 대한 시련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살아야 합니다. 믿고 살아야 합니다. 그 어떤 모습의 고통과 시련이 나에게 찾아와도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 35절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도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39절에서도 아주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환경이나 상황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야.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바른 신앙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사는 의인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이제 32절에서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습니다. 아니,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내주신 분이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우리에게 아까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지금 사랑을 받으면서도 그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잖아요. 사랑을 받지 못하는 사람보다 더 비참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의 증거는 오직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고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주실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주셨습니다. 이미. 다윗은 시편 23편 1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미 주신 것을 알고, 이미 받은 것을 알고, 이미 부족함이 없이 모든 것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주셨기 때문에 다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죄와 사망과 환난과 곤고와 기근과 고통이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이미 모든 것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감사와 찬송과 헌신뿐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용기와 생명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받았고 소유했지만 아무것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 살면서도 버려진 사람처럼 절망하고 원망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이미 받은 사랑을 분명히 알고 이미 받은 복을 확실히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에 응답하며 끝까지 충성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